샬롬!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고백기도, 믿음의 반석 고백기도. 여덟 번째, 하나님의 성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며 마귀는 악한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오늘도 변함없이 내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만 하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역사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며 또한 우리에게 늘 자유를 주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가 동일하시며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시므로 오늘도 신약은 물론이고 구약의 의인들에게 주신 모든 말씀들을 내가 믿음으로 붙들 때 하나님은 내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아홉 번째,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나는 오늘도 성령의 은사를 사모합니다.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 영 분별의 은사와 병 고치는 은사와 믿음의 은사와 능력 행함, 방언, 예언, 방언 통역이 내 삶과 우리 셀과 우리 교회에 풍성이 나타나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열 번째, 믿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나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들을 믿음으로 축복들을 찾아 누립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며 또한 그것들을 고백할 때 역사하게 됩니다. 나는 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나의 믿음은 매일매일 증가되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영적 성장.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나는 오늘도 겸손한 영으로 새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인내함으로 매일매일 영적으로 성장합니다. 나는 성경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만족하지 않고 매일 자유케 하는 온전한 법을 들여다봄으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되어 가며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가지입니다. 열두 번째, 부르심의 소망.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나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하늘나라에 속한 자로 예수님의 빛을 전달하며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맡은 작은 일에 충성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최고의 부르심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자원하는 종으로 매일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순례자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